지금 이제 뭘 할 거냐 하면 여기 위에 어떤 점이 있대. 얘를 A, B라고 잡아봐. 어? 그러면 A하고 B는 여기서 중요한 게 요 직선 위의 점이야. 그러니까 A, B는 여기에 대입할 수 있다는 거야. A는 B는 하면. 자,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뭐냐면 2대 2,8하고 A 대 B를 2대 1로 내분하래. 2대 1로 내분. 이렇게 있으면 얘를 요 점이 궁금한 거예요. 요 점이. 요 점을 우리가 X, Y가 되는 거지. 이를테면 요 점이 어떤 점이냐 이거 찾으라는 거야. 자, 그러면 봐봐. 내분이니까 2대 1로 내분하는 거니까 뭐 2 더하기 1 한 다음에 2랑 안 만나는 x 2a 더하기 1이랑 안 만나는 x 2, 얘가 x좌표가 되는 거지. 그 다음에 2 플러스 1분의 2랑 안 만나는 거, 그 다음에 1이랑 안 만나는 거, 1 곱하기 8이니까 8. 얘가 y야. 근데 내가 구해야 되는 건 x, y가 어떻게 되느냐인데 x, 아니 x하고 y는 현재 관계식을 구해야 되는데 관계식이 누구인지 모르는 상태야. 근데 AB는 우리가 관계식이 누구인지 알아. 왜냐하면 A가 여기 B는 2A 플러스 1 이렇게 할 수 있거든. 그래서 얘를 AB로 바꿔 쓰자는 거야. AB로. 자, 무슨 얘기냐면 얘 3이잖아. 2A 플러스 2는 3x, 그리고 2A는 3x 마이너스 2. 자, 그러면 2A 자리에다가 요거를 대입하는 거지, 여기다가. 그리고 요것도 2B 플러스 8은 3y, 2B는 3y 마이너스 8. 그럼 뭐야? B는 2분의 3y 마이너스 8이네? 그치? 맞니? 자, 그러면 x에는 앞에 2a가 있으니까 그냥 그대로 갖다 놓고, 얘는 그냥 2a 자리에다 그대로 갖다 놓고, 아니다. 실수할 수도 있으니까 얘도 정리를 합시다. A는 2분의 3x 마이너스 2. 그럼 갖다 놓고 이제 식을 다시 정리하는 거야. 여기다가 b에다가는 2분의 얘가 b니까 여기 b 자리에다 갖다 넣는 거야. 3y 마이너스 8은 그 다음에 a가 이거니까 2 곱하기 하고 여기에다가 플러스 1 이렇게 되는 거네. 그치? 그럼 양변에다가 2를 곱해. 2 곱하면 어떻게 돼? 3y 마이너스 8은 2 곱하면 여기는 2 가로 열고 3x 마이너스 2 플러스 2, 그 다음에 3y 마이너스 8은 6x 마이너스 4 플러스 2. 그러니까 지금 한쪽으로 다 넘겨서 정리. 여기서 6x 3y 넘어오니까 마이너스 3y, 그리고 8 넘어오니까 플러스 8이니까 플러스 6 되나? 이렇게? 그치? 그러면 얘는 뭐야? 2로 나눌 수 있으니까 어떻게 되겠어? 그래서 2x 마이너스 y 플러스 2는 0. 그래서 답은 4번.